유속이 빠르고 수심 변화가 심한 금강 상류. 그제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쯤 이곳에서 물놀이하던 이십 대 남성 네 명이 실종됐습니다. 수색 세 시간 만에 발견된 이들은 모두 숨졌습니다.
물놀이하다가 네 명이 그 안 보인다고 했던 그런 신고 상황이었고, 또 수, 수영을 또 전혀 못한다, 친구들이.
사고가 난 곳은 수심 삼 미터의 물살까지 강해 수영이 금지된 곳입니다.
옛날부터 그냥 물이 돈다 그래서 헤어나오도 못하고 그냥 가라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들어가지 말라고 저렇게 줄을 쳐놨잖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성인 남성 무릎 정도의 깊이지만 부표만 넘어서면 금방 수심이 이, 삼 미터로 깊어집니다. 그런데 사고 이튿날에도 다슬기를 잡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를 갖춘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아, 여기는 우리는 자주 오니까 위험한 생각은 없습니다.
수난사고가 잦은 곳이어서 현장에 안전요원이 배치됐지만 인명구조 자격증은 없고 별다른 제지도 없습니다.
연로하신 분들이 좀 있어갖고 육십오 세 미만으로 해서 안전구조요원을 저희가 채용했습니다.
관할 자치단체는 재난감시 씨씨티비와 안내방송 등을 보완하겠다고 밝혔지만 안전불감증과 땜질식 처방으로 인명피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